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전진건설 로봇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회사는 이 이름에 로봇이란 말이 들어가서 혹시라도 로봇 회사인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건설 장비 회사입니다. 특히나 이제 콘크리트 펌프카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요. 고층 빌딩에 이제 콘크리트를 타설을 할 때 콘크리트를 그 고층 부위까지 옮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그 펌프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 특수카, 특수자동차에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이 건설 경기가 많이 줄어서 고층 빌딩을 건설하는 게 굉장히 줄었지만 해외에서는 점점 이제 건, 건설 경기가 좋아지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미국 같은 나라도 이제 경기에서 회복세를 타고 있고, 또 이제 그 전쟁이 났거나 하는 우크라이나 같은 지역에서는 재건 사업을 벌이기도 하고, 특히 이제 중동 지역도 지진 이후에 건설을 이제 지진 이후에 재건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 이제 수요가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이제 콘크리트 펌프카가 사용이 되는데, 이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더 많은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콘크리트 펌프카를 갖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더 많은 사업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국내 건설 경기가 나쁘다고 해서 꼭 실적이 나쁘거나 하진 않아요. 이런 부분을 이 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콘크리트 펌프카가 주력 사업이기도 하고, 그거 외에 placing boom이나 또 라인 펌프, 그다음에 stationary 펌프, 이런 펌프 종류에 들어가는 이런 건설 장비들을 주로 이제 만들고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그 해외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건설, 그 건설 장소, 그러니까 건설하고 있는 곳에다가 이제 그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북미 쪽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이번에 트럼프가 다시 재집권을 하면서 그 이기에 리쇼어링이라고 해서 이제 그 외국에 나가 있는 그 회사들을 다시 미국으로 컴백을 하면 각종 세금 혜택을 주고 하는 그런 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북미 지역의 건설 경기가 좀 살아나고 있는데요. 그런 쪽에서 이제 크게 시장이 늘어나겠는데, 특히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고층 빌딩을 짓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고층 빌딩에 대한 수요, 그런 콘크리트 펌프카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튀르키예 같은 경우 지진이 그 예전에 한번 크게 난 적이 있었는데요. 그거 이후에 이제 지진 복구 사업에도 이제 이런 콘크리트 펌프카들이 많이 사용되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은 앞으로 있을 거라고 얘기 드는데 지금 트럼프가 집권을 하면 러우 전쟁을 곧바로 끝내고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하겠다고 이렇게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 러우 전쟁이 발생한 지 한 근 삼 년여 만에 이제 그 이런 그 재건 사업, 전쟁이 끝나고 휴전을 하면서 재건 사업에 나설 수 있는 그런 큰 장이 열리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그거에 이제 중동 지역에 이제 이런 건설 수요도 있고, 하여튼 요런 미국 내 인프라 투자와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이게 이 전진건설 로봇에게는 하나의 또 기회가 되고 있고, 그래서 나름대로 실적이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제품 판매 쪽에서 그 전체 매출액의 한 구십일 퍼센트 정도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근데 요번에 보시게 되면 해외 수출이 국내보다 훨씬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건설 경기가 나쁘더라도 이 회사는 수출을 갖고 충분히 이런 국내 건설 경기가 좀 나쁜 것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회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지금 매출 외형은 지난해보다 좀 삼 분기까지 소폭 나아진 모습이지만 영업이익도 뭐 그저 그냥 작년과 비슷한 수준이고 당기순이익도 작년보다 소폭 못하지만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예년과 거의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최대주주의 지분이 모트렉스 전진 일 호 사모펀드가 이쪽이 칠십사 점 오 퍼센트 거의 대부분의 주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 소매, 소인, 그러니까 개인 투자들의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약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 전진 건설기계, 건설 로봇 같은 경우도 실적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호재성 재료가 나오면 곧바로 품절주 같은 양태를 나타내는 그런 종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를 좀 주의 깊게 잘 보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회사는 모회사가 모트렉스 그룹입니다. 그 모트렉스 그룹 안에 이 전진 건설 로봇을 인수를 하면서 모트렉스 전진 일 호라는 사모펀드를 통해서 인수를 했고, 이걸 통해서 이제 갖고 있는데요. 이 전진 건설 로봇을 모트렉스가 인수하고 나서 곧 이어서 이제 상장까지 시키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트렉스라는 모회사보다도 이 전진 건설 로봇 주가가 훨씬 더 높은 상황이죠. 왜냐면 이 회사 유통 가능 주식수가 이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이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아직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회사는 그 보호예수 걸린 것들이 많죠. 그래서 지금 그, 그 지금 그 요번에 공모한 주식수에서도 그렇고 육 개월 보호예수 한 게 한 십구만 정도 되고, 기관 투자가들이나 이런 것들 삼 개월, 일 개월 보호예수 한 건 대부분 다 풀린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시장 내에서 이 조그만 호재만 나와도 주가가 급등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그 최근 들어서 이 회사가 이제 그 이 트럼프 이 기가 트럼프가 이제 십일월 달에 당선이 된 이후에 이 우크라이나 러우 전쟁이 조기에 끝날 거라는 기대감을 갖게 되면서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 그 나름대로 이제 주가 상승의 동인이, 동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 이 트럼프가 러우 전쟁을 자신이 취임하는 일월 이십일 이전에 끝내기를 원한다고 해서 벌써 이 러시아 그 푸틴 대통령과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 각각에 대해서 직접 통화를 하고 전쟁을 휴전으로 빨리 끝내라고 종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러우 전쟁이 끝나면 이게 이유나 이런 쪽에서 대규모 자금을 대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대대적으로 벌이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우리나라 건설 회사들이나 우리나라 이런 그 대규모 건설 사업을 해본 이런 사업자들이 진출하게 되는데요. 이 예전에도 다른 방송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걸 이유 자금을 갖고 하기 때문에 이유 기업이나 또 미국의 자금을 갖고 하기 때문에 미국 기업 이런 쪽이 이제 대부분 다 수주해서 하는 줄 알지만 실제로 수주를 미국 기업이 하고 이유에 있는 유럽 기업이 한다 할지라도 그 재하청, 하청을 통해서 결국은 일하는 건 한국 기업입니다. 왜냐면 이런 대규모 그 재건 사업을 해본 경험이 있는, 그리고 대규모 건설 사업을 해본 경험이 있는 건설사나 건설 장비나 이런 것들은 우리 한국이 거의 뭐 어떻게 보면 유일하죠. 왜냐면 중국을 제외하고 경쟁력 있는 가격에 이러한 재건 사업을 해낼 수 있는 그런 기업은 전 세계적으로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국내 기업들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있어서 실질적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이거는 우리가 직접 수주를 하지 않더라도 하청의 하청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 한국 기업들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통해서 대부분의 수익을 가져가는 기회를 가질 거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전진건설로봇 같은 경우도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실적을 반영하는 주가 흐름이 나타나게 됐고, 특히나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라는 테마 바람이 불면서 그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더 밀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년에 진짜 일월 이십일 날 윤석, 그, 저, no, no, 그, 저, 이 트럼프의 말대로 자신의 취임 전에 러우 전쟁이 끝이 난다면 그 일월 달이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이 말 그대로 전진건설 로봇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이거는 올해보다 확실히 그 이런 사업에 진행이 되면 실질적으로 이 수익이 꽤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런 기대감이 주가에 선반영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은 올해보다 내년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큰 상황이고, 그 뭐 오늘 주가가 급 장대 양봉을 만들고 거래량이 터졌지만 내일 거래량이 더 터질 가능성이 크고, 왜냐면 지금 적정 주가를 좀 오버해서 가고 있지만 이 사 분기에도 원달러 환율이 지금 유리하게 천삼백오십 원으로 그 천사백오십 원 주가로 올라, 원달러 환율이 올라갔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이 전진건설로봇의 이러한 판매 건설 장비들이 해외로 많이 수출되기 때문에 환차익을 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그 환차익을 반영한 주-, 그 실적을 감안해 보면 확실히 전진건설로봇의 사 분기 실적이 좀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